오랜 세월 사적인 이야기를 조용히 간직해왔던 장민호, 한국의 트로트 왕자라 불리는 그는 마침내 오랫동안 가슴속에 간직해온 사랑을 공식적으로 공개했다. 화려한 기자회견도 방송에서의 거창한 발표도 아닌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린 진심 어린 고백이었다. 저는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제가 평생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 말은 겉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수년간 장민호를 지켜봐온 사람들에게는 무게감이 깊게 느껴졌다. 늘 차분하고 성숙한 이미지로 사생활에 대해 말을 아껴온 그가 한 여성을 향해 마음을 열었다는 사실은 그 사랑이 진심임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뜻한다. 장민호의 연애가 공개되자 팬들은 실망하기보다는 오히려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보냈다. 그의 눈빛 속에는 그 사람을 이야기할 때의 따뜻함과 평온함이 가득했기 때문이다. 많은 외로움을 감내하며 묵묵히 음악에 헌신해온 그에게 이제는 기댈 수 있는 사람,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눌 사람이 생긴 것이다. 그녀는 카메라 앞에 자주 서지 않아도 화려하거나 유명하지 않아도 된다. 단지 군중 속에서 따뜻한 눈빛과 손을 맞잡은 모습만으로도 두 사람이 서로를 아끼고 있다는 것이 느껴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것은 장민호가 그 사랑을 지켜가는 방식이다. 과시하지 않고 조용하지만 성숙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지켜내고 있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연예인의 공개 연애가 대중 이미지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하지만 장민호에게는 오히려 그가 더 가까운 사람으로, 더 진솔한 사람으로 다가오는 계기가 되었다. 이제 그는 무대 위의 스타를 넘어 평범한 감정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한 남자로 비춰진다. 어쩌면 그 진심이 그의 사랑을 더욱 아름답고 소중하게 만들어주는지도 모른다. 지금 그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 외로웠던 긴 시간의 노래 여정에서 진심을 담아 사랑을 고백하는 그 순간까지 팬들의 마음은 뭉클해진다. 왜냐하면 오늘 장민호가 세상에 공개한 이 사랑은 오랜 기다림의 결실이며 믿음의 결과이며 인생의 많은 시련을 겪으며 깊은 사랑을 배운 한 사람의 진심이기 때문이다. 장민호의 사랑 이야기는 단지 두 사람만의 사적인 일이 아니다. 그것은 인내의 가치, 그리고 맞는 사람을 맞는 시기에 만나는 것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하다. 혼란스럽고 바쁜 세상 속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인다. 진정한 사랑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내며 함께 세상 밖으로 나설 용기를 내야 한다고.